진짜 진퇴양난이죠.
네.
이게 우리가 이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바라볼 때는 이제 수요 측면에서만 바라보면 이제 절대적인 수요가 있고요. 좀 상대적인 수요가 있는데 절대적인 수요는 뭐냐면 출산율이 늘어나느냐, 뭐 이사 이동을 해서 인구가 지역 인구가 늘어나느냐, 그 부분을 따져야 되고요. 상대적인 수요라고 하면 투자 심리가 위축이 돼서 이제 감소를 하는 현상이고, 공급도 마찬가지죠. 집주인이 매물을 내놓지 않으면 상대적인 공급이 줄어들게 되고요. 절대적인 공급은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 공급 물량이 늘리게 되는데, 최근 이천십팔 년, 십구 년부터 정부가 일관성 있게 주장했던 게 있죠.
네.
공급이 부족해. 공급이 부족하니까 집값이 올라.
네.
라는 논리가 지금 또 작동이 되고 있는데 저는 그게 동의하지 않았거든요. 왜 동의하지 않냐면 공급, 상대적인 비교인데요.
네.
절대적인 공급이 부족했던 게 아니고 수요가 가수요. 집값이 더 오를 것 같고 나 혼자 벼락거지가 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으니까 가수요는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집주인들의 양도세 중과세에 막혀서 안 팔았는 거죠. 에다가 절대적인 입주 물량 공급은 안 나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수요가 많으니까 공급이 부족해 보였던 건데, 그래서 이제 공급 계획을 막 발표를 하고 공급 물량을 늘렸는데 이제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서울은 그나마 좀 나아요. 서울은 입주 물량이 재건축 재개발 아니면 공급 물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서울은 괜찮은데 나머지 지역들은 아직 삼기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시작은 하지 않았지만 일반 매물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면 앞으로가 더 고통스럽죠. 지금 수요는 이렇게 바닥으로 거의 뭐 살 사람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거래량 감소.
네.
월간 통계를 보면 서울 아파트 지금 거래량이 천 건이 안 되잖아요. 천 건이 안 된 지가 한 육 개월이 넘었는데 천 건이 안 된다는 얘기는 서울의 스물다섯 개 구에 거의 뭐 거래 올스톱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런 상황인데 공급, 절대적인 공급 물량까지 나온다? 집주인들은 지금 매물을 또 내놓고 있잖아요. 상대 매물과 절대 매물이 지금 합쳐지게 되니까 더 고통스러운 상황. 가격 하락 속도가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지역 얘기를 조금 해주셨는데 지역별로 약간 편차가 있나 보죠.
편차가 굉장히 크죠.
네.
서울 같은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 아니기 때문에 서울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뭐 입주 예정 물량이 이만 호 채 안 되게 나오거든요.
네. 네.
서울은 어 사만 칠천 호 정도가 적정 수준이다 정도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하는데, 공교롭게도 이전 정부 때는 사만 호 수준이 나왔거든요.
네.
그게 왜 나왔냐면 재건축 재개발은 우리 아까 은마 아파트 이야기했잖아요. 은마 아파트가 사실 최근에 정비계획안 통과됐지만 십오 년 걸리거든요. 제 생각에는 입주 때까지 십오 년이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리죠.
네. 네. 오래 걸리죠. 네.
그러면 이전 정부 시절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입주 물량이 괜찮았다는 얘기는 이전에 엠비 정부 때, 박근혜 정부 때 추진했던 사업들이 이제 결실을 맺어서 입주 물량으로 연결이 된 거고요. 박원순 전 서울시장 시절도 그렇고 좀 규제를 했잖아요. 집값이 오르고 서민 보호를 위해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 물량이 잘 안 나오죠.
네. 음.
규제의 효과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서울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둔촌주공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기가 됐죠.
네.
원래대로 하면 둔촌주공이 내년에 입주거든요.
음. 네.
이천이십삼 년에 입주하면 그나마 숨통이 트이는데 서울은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분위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지 공급 물량이 많아서 떨어지진 않는데 수도권 지역들, 경기, 인천, 뭐 대구 이런 지방들은 더 굉장히 힘들죠. 입주 물량이 내년에도 늘어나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늘어날 겁니다.
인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인천 상황이 어떤가요?
인천이 지금 공급 물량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늘어나거든요.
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
이천이십육 년은 계산할 필요도 없고요. 일단은 뭐 지금 그 계산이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삼 년만 본다면 삼 년 동안 공급이 과잉이에요.
네. 음.
그걸 극복하려면 수요가 그 공급을 넘어서야 되는데 지금 <laughs> 상황에서 수요가 과연 넘어설 수 있을까? 제가 뭐 인천 지역에 대해서 특정 지역을 말씀드리면 좀 그렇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보면은요, 오를 때는 서울 강남부터 시작을 해서 마용성 오르고 서울 오르고 외곽 지역 오르고 인천 오르고 지방으로 가고요. 떨어질 때는 반대로 가거든요.
음.
그렇게 본다면 그 집값 그래프, 실거래가 그래프를 보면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다고 보는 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폭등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은 별로 안 올랐어요.
음.
안 오르다가 마지막에 터졌고요. 서울, 강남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 크게 오르고요.
음.
이천십구 년도 조정이 되다가 마지막에 좀 올랐거든요. 그게 뭘 보이냐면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원래 좀 서울에 비하면 상대적인 좀 약세 지역인데 안 오르고 안 오르다가 마지막에 포텐셜이 터졌단 말이에요.
네.
그 코로나 때문에 다시 또 저금리를 가게 되면서 투자 수요가 규제를 피해서 가고 가고 하다가 터졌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터져버리게 되면 다시 회복하는 데는 또 시간이 오래 걸리죠. 음. 자, 수요는 회복이 안 되는데 공급 물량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늘어나니까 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보통 이런 상황 공급과 미분양 얘기를 할 때 많이 나오는 지역이 대구 얘기거든요.
네.
지금 대구 상황은 어떻습니까?
대구는 인천보다 <laughs> 솔직히 좀 더 답답한 상황이죠.
네.
그래프를 보게 되면 미분양 물량도 너무 많고요.
네.
입주 물량도 너무 많아가지고 아, 물론 한 삼 년이 지나면 회복이 될 겁니다. 왜? 지금 미분양이 많기 때문에 건설회사들이 지금 공급을 하진 않을 거거든요. 공급, 이게 우리가 타성기간이라고 하는데 아파트가 뚝딱뚝딱 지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공사기간이 이, 삼 년 정도 걸리고요. 토지를 확보해야 되죠. 인허가 받아야 되죠. 피에프 대출을 일으켜야 되죠. 오 년, 육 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한 삼 년? 앞으로 삼 년간 공급 물량이 많다는 얘기는 이전에 이미 진행이 됐던 부분이고요. 지금부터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허리끈을 졸라매기 시작하면 한 삼 년은 지나야 공급 물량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 년 정도는 좀 괴롭겠다.
네.
인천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을 좀 잘 헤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